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반갑습니다.
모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나의 dream car가 왔어.
<laughs>
진짜 내 일평생 절대 바뀌지 않는 dream car야. 그래서 나 너무 지금 행복해.
슈퍼카가 왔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midship에 4륜이야.
감사합니다. 10기통.
나 여기 갖고 오는 내내 행복했어.
막 토니 스타크. 뭐 말이 더 필요 있겠습니까? 가시죠.
가시죠. <laughs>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a new song.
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언제 탈 수나 있을지 모를 법한 그런 제 dream car를 타고 있어요. <laughs> 나 그때 9.11 이후로 이렇게 신난 거 오랜만인데?
R8입니다.
R8이에요, 여러분.
슈퍼카.
진짜 슈퍼카.
슈퍼카.
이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이게 좀 슈퍼카를 들어가기 전에 입문 단계 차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슈퍼카에 생각하는 정의가 뭐죠?
일단 무조건
네.
midship.
아, 엔진이 일단 뒤에 있어야 되고.
그렇지.
오케이.
midship에 최소 500 이상 마력이 기본 stock power가 나와야 되고, 딱 그 정도이지 않을까요?
오케이.
기본적인 슈퍼카의 정의는? 이게 이번 신형 R8부터 좀 많이 바뀐 게 있어요. 실내 디자인이.
네.
가운데 센터에 디스플레이가 없어졌어요.
달리기 위해서 다 뺐지.
네, 그리고 그게 모든 게 다 계기판으로 들어갔어요.
네. 계기판과 핸들로.
네, 그래서 얘가 후진을 할 때나 그럴 때 다 계기판에서 다 나오고, 계기판에 모든 게 다 들어가요. 계기판에 처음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런 거, 이런 view 방식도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aux 이런 거 다 왼쪽에 다 들어가고, 미디어, telephone 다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아우디의 트레이드마크 계기판 뭐냐, 땅 겁나 크게 나와요. 이게 겁나 좋아요. 그리고 후진 기어 했을 때도 후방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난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
오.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되게 내가 전에 370 리뷰하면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심플하게.
딱 눈에 딱딱딱 다 보이고 한 방에 딱딱딱 찰 수 있는. 난 그게 너무 좋아. 얼마나 좋아.
사랑에 빠져 있어요, 지금.
이 차 제 거의 첫사랑 이상의 그 급으로 엄청난 차입니다.
아,
형 지금 살짝 이렇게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 승차감 어때요?
네. 승차감이 슈퍼카 안 같아요.
그죠?
나도 이게 좀 많이 놀랬어요. 되게 엄청 생긴 거는 보면은 와 진짜 너무 딱딱하고 되게 불편할 것 같이 생겼는데 지금 하나도 안 불편해요. 진짜 편해.
솔직히 말해서 내 차가 더 불편해. 시트도 뭐 당연히 이제 뭐 버킷이랑 좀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comfy하면서 편안하면서 딱 적당히.
그렇죠. 좋아. 맞아요.
네, 이 정도면은 솔직히 뭐 트랙 갈 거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차 배기가 튜닝되어 있거든요. 소리가 미쳤어요.
와, 저 멀리서부터 들립니다.
느껴볼까요? 와!
와!
뭐야 이거? <laughs>
와!
와 씨 뭐야 이거? 와!
우와!
역대급으로 잘 가는데? 아 물론 <laughs> 역대급으로 좋은 차니까.
아, 역대급으로 <laughs> 좋은 차니까.
그리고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아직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모델의 R8 같은 경우는 앞에 에어로가 많이 없어서 트랙이 됐든 freeway에서 고속도로 달릴 때 좀 이렇게 차가 붕 떴다 하나 떨어지는 현상에 있어서 앞에 좀 많이 뜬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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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고속에서 불안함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조향 측의 traction이 좀 많이 잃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앞에 100%까지 traction을 많이 주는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지 않나.
근데 또 이 차가 이제 데일리로 많이 타잖아요. 그러니까 데일리라기보다 일반 공도에서 많이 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막 립 달고 하면은 차가 너무 낮아지니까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네, 안타까운 거는 이제 좀 이렇게 차체가 앞으로 쭉 올라가고 막 이런 기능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네, 얘는 없어요.
얘는 없다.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게 뭔가 땅을 꽈뚜로 하면 대표적인 이미지가 도마뱀이잖아요?
그쵸?
근데 도마뱀이 뭐예요? 발바닥에, 손바닥에 빨판이 있듯이 이게 쫙 완전 딱딱 붙어간다는 그런 의미를 해서 얘들이 도마뱀을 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딱 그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진짜 이 출력에 4륜에 이 하체 세팅이 그냥 말로 표현이 안 돼.
미쳤다.
이래서 사람들이 슈퍼카 슈퍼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딱 느껴져요. 진짜 내가 운전을 하면서 코너를 들어가는데 잠깐만 이 속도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핸들을 돌리잖아? 근데 그게
불안감 없이 그냥 착.
그냥 살짝 차가 넌 아니지? 난 돼. <laughs> 좀 이 느낌이야.
<laughs> 야, 내가 해줄게.
야, 야 믿고 핸들 돌려. <laughs> 살짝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되게 야, 자, 여러분, 사륜하면은 뭐겠어요?
Launch control!
갑니다.
Let's go! 와!
와, 와, 진짜 빠르다. <laughs> 진짜 빠르다.
<laughs>
이거 말이 설명이 안 된다. 와,
엄마 나 성공했어요! 와! 와! 시프트 속도 모임?
그니까
한번 이 차도 까봅시다.
깔 거.
깔 거, 까야 돼. 까야 돼. 일단 paddle shift가 너무 안쪽에 있어.
아, 그래요?
좀 더 약간 과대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나는 깔 거는 이 paddle shift의 디자인. 이거 슈퍼카야.
그러니까 슈퍼카처럼 이렇게,
근데 뭐야 저게? 왜 숨겨놔?
아, 옆에 탄 사람 모르게 이렇게 즐기라고?
아니, 이거 슈퍼카야.
<laughs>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가 직관성 있어서 좋아요.
네, 매우.
매우 좋아요. 근데 디자인이 저게 다야. 모드를 바꾼다고 해서 뭔가 더 특별하게 뭐가 있지가 않아.
아, 뭐 색깔이 바뀌거나,
없어. 이게 지금 제일 하드한 모드인 그 다이나믹 모드예요. 근데 이게 노멀이랑 다를 게 없어.
바꿔볼까요? 컴포트. 그러네?
네.
그냥 글씨만 이제,
가운데 그냥 컴포트만 써 있는 거야. 이거 슈퍼카야. 뭔데 이거? 이럴 거면 디지털 클러스터를 쓸 이유가 없지. 요즘 현대 엘란트라 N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현대도 그런 마당인데 지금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건 좀 많이 실망했어. 저거는 솔직히
색깔이라도 좀 바뀌어주면,
그래요. 뭔가 좀 더 다이나믹 모드를 넣든 뭘 하든 좀 더 뭔가 내가 더 달릴 수 있는 차라는 거를 인지해주고 하는 그런 느낌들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 뭐 여튼 저희는 지금까지 R8 리뷰를, 이건 리뷰가 아니고 사실 감탄이었는데 <laughs>
헤어지기 되게 싫어해, 지금.
너무 아쉬운데 너무 감탄만 하다가 지금 가는 느낌인데, 여튼 여러분 정말 R8은 사랑입니다. 돈이 있으시다면 꼭 사세요.
정말 이거는 강추하고 싶은 차네요.
가성비 안에서 충분히 daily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슈퍼카. 사실 이제 플러스가 아니어서 조금 아쉽네 했는데 <laughs> 전혀 1도.
차. <laughs> 아쉽지 않아.
아씨, 플러스는 얼마나 더 빠른 거야?
플러스를 제가 조만간 한번 또 갖고 와볼게요. 또 느낌이 달라.
오케이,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
모하지였고요. 좋아요, 댓글까지 필수.